어, 재하.
승하, 오늘 저녁 햄버거 어때?
어, 햄버거 좋지?
너 햄 최면?
어, 너 햄버거 좀 치냐?
좀 치지?
어, 햄버거 나왔다.
어, 맛있겠다.
어머, 너희들 햄버거를 그렇게 많이 먹으면 어떡하니? 너네 그러다 햄버거병 걸린다.
응, 어쩔 TV.
응, 저쩔버거. 맛있으면 그만인데.
아, 선생님, 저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설사가 계속 나와요.
아, 선생님, 저는 열이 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본과 3학년 최지우?
정승경,
신재현입니다.
두 분 방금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혹시 식중독 아닐까요?
그냥 병원 가서 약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혹시 두 분 햄버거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장염이나 식중독도 의심해 볼 수 있지만 콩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햄버거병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햄버거병에 대해 알아보기에 앞서 먼저 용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과 용혈성 요독 증후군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은 병원성 대장균의 일종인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에 의해 출혈성 장염을 일으키는 질환인데요. 제대로 익히지 않은 소고기나 살균되지 않은 우유, 오염된 식품을 통해서 감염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5세 미만에서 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용혈성 요독 증후군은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과 동일하게 콩팥이 불순물을 제대로 거르지 못해 독이 점차 쌓이며 생기는 질환으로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의 가장 심한 증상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햄버거병이란 단어는 어떻게 생긴 건가요?
햄버거병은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을 일컫는 별칭입니다. 1982년 미국에서 덜 익힌 패티가 들어간 햄버거를 먹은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장출혈 대장균 감염증에 감염되어 부르게 된 병명이 햄버거병이었던 거죠. 그해 감염 환자 732명 중 178명에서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훼손되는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 동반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이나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 햄버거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햄버거병이라고 단순하게 퉁쳐서 지칭하기엔 모자람이 있습니다.
지우 씨, 그렇다면 희귀질환인 용혈성 요독증후군의 발병 원인은 무엇인가요?
네. 명확하게 밝혀진 원인은 없지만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을 포함한 세균 감염, 그리고 콕사키 바이러스 등의 바이러스 감염, 유전성 발병, 약제 복용으로 인한 발병 등 매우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햄버거병은 우리 신체에 어떤 증상을 일으킬까요?
햄버거병의 증상으로는 발열, 구토, 복통, 설사가 있습니다. 흔히 아는 장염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재현 씨, 그럼 용혈성 요독 증후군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뜻풀이를 해보자면 먼저 용혈, 피가 깨진다. 요독, 콩팥의 기능이 저하되어 노폐물이 혈액 속에 축적되어서 독성을 일으킨다. 그리고 증후군입니다. 독소를 생산하는 균이 이 병에 관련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장출혈성 대장균이 시가톡신이라는 독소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독소는 혈관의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게 되고 손상 부위에 혈소판이 달라붙게 되면은 적혈구가 그 혈소판이 뭉친 부위를 통과하면서 물리적 충격을 받아서 깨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긴 불순물들이 콩팥에서 걸러지지 않고 쌓이며 콩팥이 망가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용혈 요독 증후군입니다.
그럼 재현 씨, 어떤 검사를 통해 이 병을 진단 내릴 수 있을까요?
아, 네. 이 질환이 의심되면 먼저 피 검사를 통해서 적혈구가 깨졌는지 그리고 혈소판의 개수는 정상인지 등을 수치를 통해서 확인해야 하고 소변 검사를 통해서 콩팥 기능이 어떤 상태인지 검사해야 합니다. 단, 출혈의 위험이 있으므로 콩팥 조직 검사를 시행하지는 않습니다.
승경 씨, 그러면 용혈성 요독 증후군은 치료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치료는 탈수 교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합병증이 생기면 투석을 한다던가 콩팥이 더 나빠지지 않게 관리를 잘해서 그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재현 씨, 용혈성 요독 증후군의 가장 흔한 원인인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이 세균성 장염이잖아요. 그러면 세균을 죽이는 약이 무엇인가요?
항생제 아닌가요?
네, 항생제 맞습니다. 그러면 용혈성 요독 증후군도 세균 감염에 의한 것이니까 항생제를 써야 할 것 같죠?
네, 그렇죠.
네, 근데 항생제를 쓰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보통 설사하면 장염이나 식중독을 의심하잖아요.
그렇죠?
동네 개인 병원에서도 어린아이들한테는 피검사를 하기도 좀 그렇고, 그럼 임상 증상으로만 판단해서 항생제를 일단 처방하고 보잖아요. 그럼 이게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 설사에는 함부로 항생제를 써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항생제 없이 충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탈수를 막는 것이기 때문에 탈수 조절을 위해서 전해질 용액을 보충하고 정장제를 써서 장 운동을 조정해주는 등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왜 항생제를 쓰면 안 되느냐? 이것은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라는 합병증이 왜 생기는지 생각해보면 매우 쉽습니다. 그건 바로 균이 만들어내는 독소 때문입니다. 만약 항생제를 써서 균이 죽으면 그 균에서 독소가 더 많이 배출되는 것이죠.
그러면 수분 보충을 위해서 파워에이드나 게토레이 같은 이온 음료를 마음대로 마셔도 될까요?
아니요. 그런 이온 음료도 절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런 음료들은 당분이 많아서 설사가 더 심해집니다. 그러니 증상이 생기면 병원에 가셔서 경구용 수액을 처방받으셔야 합니다.
재현 씨, 그렇다면 용혈성 요독 증후군을 제때 치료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될까요?
네, 적절한 치료를 제때 하지 않으면 신장 기능이 크게 망가지거나 용혈성 빈혈, 그리고 혈소판 감소증과 같은 합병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생 환자의 5에서 10% 정도가 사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용혈성 요독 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혹시 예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네, 아직 뚜렷한 예방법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감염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식중독 예방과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 위생을 철저하게 준수하셔야 하고요. 육류 제품은 충분히 익혀 드셔야 합니다. 날 것으로 드시는 야채나 채소, 과일 등은 흐르는 물에 잘 씻어서 드셔야 합니다. 용혈성 요독 증후군의 원인균 중 하나인 장출혈성 대장균은 여름철에 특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용혈성 요독 증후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요점만 쏙쏙 정리해볼까요?